안녕하세요. 경희대 학생들의 취업과 진로 이야기를 전한다. 경희 소식입니다. 오늘은 경희대 학생들이 방학 동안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인터뷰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가볼까요? 혹시 방학 동안 무슨 활동하고 계세요?
네. 아, 제가 한의대를 다니는데 한의대는 이제 약간 지역별로 학생들이 모여서 향우회라는 활동을 하거든요.
네.
그 대구 향우회가 여름 방학 때마다 장기 봉사를 가요.
네.
그래서 다음 주에 장기 봉사를 떠나서 이제 그거를 위해 열심히 스터디하고 있습니다.
아, 봉사활동이 한의대 취업에 도움이 많이 되나요?
네. 네네. 취업에 도움이 되겠죠?
혹시 방학 동안 무슨 활동하고 계세요?
저 프라하에서 워크샵 다녀오려고.
아, 네.
네.
혹시 워크숍 가면 무슨 활동을 하시나요?
발레단에서 초청한 강사님들 오셔서 수업 받을 수 있는 코스.
네. 아, 취업이나 진로랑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외국 나가서 활동 많이 하고 하면은 외국 발레단 가는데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해서.
방학 동안 하고 계시는 활동 있으신가요?
현재 CPA 공부하고 있습니다.
CPA 회계사 시험 준비하시는 특별한 목적이 있으실까요?
나중에 졸업하고 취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방학 동안 무슨 활동하고 계세요?
저는 지금 토익 공부하고 있고 오케스트라 동아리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토익 공부하고 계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취업 준비 슬슬 해야 될 학년이라서. <laughs>
네, 혹시 방학 동안 하고 계시는 특별한 활동 있으실까요?
학과 내에 있는 랩실에서 학부연구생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네. 혹시 랩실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디스플레이랑 인간과의 인터페이스 관련해서 연구 진행 중인데 보조 업무 겸 교수님께서 내려주시는 과제 형식을 계속해서 매주마다 미팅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방학 동안 하고 계시는 특별한 활동 있으실까요?
미래인재센터에서 운영하는 시나리오 수업 듣고 있습니다.
진로가 시나리오 이런 관련된 활동이신가요?
진로는 아직 확실하게 정해진 건 없는데 한번 들어보는 중입니다.
방학 동안 하고 계시는 특별한 활동 있으실까요?
저는 나중에 PD 준비를 위해서 같이 PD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랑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어떤 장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나중에 PD가 됐을 때 어떻게 기획하고 어떻게 편집을 해야 사람들이 더 좋아할까를 계속 연구하고 고민 중이고, 그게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우, 저희 학교 최고 선배님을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혹시 무슨 학과세요? 혹시 방학 동안 무슨 활동하고 계시죠? 아, 신혼부부라서 곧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분 화목한 가정 이루시길 바랍니다. 가시죠. 방학 동안 특별히 하고 계시는 활동 있으실까요?
나중에 진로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가지고 따로 하는 활동은 없고 그냥 취미생활로 뭐 헬스하고 도서관에서 책 읽고 하고 있어요.
혹시 고학번이 되면은 방학 때 치대생이 해야 되는 특별한 이런 활동이 있나요?
나중에 이제 원내생으로 일하면서 이제 환자들 이렇게 구강 진료 같은 거를 하고 하는데 지금은 따로 하는 거 없는 것 같아요.
혹시 방학 동안 하고 계시는 특별한 활동 있으실까요?
지금 방학 동안에는 계속 도서관에서 근로장 일하면서 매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혹시 근로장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지금 이제 21인데 20살 때는 이런 알바 같은 걸 안 해보고 지내다가 이제는 알바 같은 걸 경험을 좀 쌓아봐야겠다 했는데, 근데 근로장학을 1학기 때부터 지원해가지고 지금 방학 때도 이어서 하고 있어요.
혹시 알바 경험을 쌓으려는 게 취업 진로 대비해서 쌓으시려는 목적이 있으실까요?
뭐 그런 것도 있고 가장 큰 거는 그래도 사회에서 일해보는 경험 같은 거를 간접적으로나 좀 체험을 해보고 싶어서 일단 하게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무슨 학과 재학 중이세요?
뉴진스의 Super Shy. 딱히 하는 건 없고 다음 학기에 현장 실습 준비하려고 지금 자소서 좀 정리하고 포트폴리오 정리하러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혹시 현장 실습 어느 직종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마 마케팅이나 콘텐츠 제작 쪽 할 것 같은데 뭐 사실 뭐 직종이 크게 중요한 건 아니라 가지고 제가 졸업 논문 빨리 채우고 학점도 빨리 채우고 하고 싶은 목적이 제일 커가지고 그냥 되는데 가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혹시 현장 실습을 하시는 목적이 취업이랑 연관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그 취업할 때 실무 경력이 있으면은 플러스가 되는 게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있고 학점이 좀 많이 안 남았고 들을 전공도 그렇게 많이 안 남아 있어서 그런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방학 동안 하고 계시는 특별한 활동 있으신가요?
저는 공모전 하나 하고 있는데요.
혹시 무슨 공모전 하고 계세요?
저는 웅진 싱크빅 공모전이라고 해서 이제 게임 개발하는 공모전인데 거의 사운드 맡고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그 공모전이 취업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다양하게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일단 지금 음악 작곡 쪽도 생각하고 있어서 그쪽 분야로 가는 데 있어서 포트폴리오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혹시 방학 동안 하고 계시는 특별한 활동 있으실까요?
제가 이번 방학에 드디어 취업에 성공했는데요. <laughs> 그 미래인재센터에서 제공하고 있는 경희그룹 가상회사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어요.
그러면 가상회사에서 어떤 직무를 맡고 계세요?
PD 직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가상회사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런 장점 이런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학교에서 공부만 이제까지 해왔는데 이렇게 현장 직무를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할 수 있어서 진로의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희로운 방학생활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경희대 학생들은 방학 동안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자격증 시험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며 알차게 방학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차고 재미있는 방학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만나요. 혹시 가상회사 <laughs> 잠시만, 벌레가 아이, 죄송합니다. 이렇게.
봉사 준비하려고 매일매일 스터디하고 있어요.
혹시 향후에라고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네. 향후에. <laughs> 제가 한의대 다니는데.
<laughs> 제가 다시 질문.
네네네.
괜찮나요?
죄송해요.
네. 안녕하세요. 경희대 학생들의 진로와 진로 이야기를 전한다. <laughs> 아니, 마이크 앞으로 하면 안 되잖아. 다시 할게.